오늘은 바다 위에서 제가 인사를 드렸는데 지금 이제 지인 형님 선장님이신데 대구 낚시를 갑자기 나가셔가지고 하셔가지고 왕대구 낚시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일단 나가서 한번 대구, 대구 한번 잡아보고요. 들어오는 길에 무늬오징어도 한번 캐스팅 게임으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가보시죠. 앞에 보일링 있대요. 보일링. 어, 움직이 보인다. 큰, 큰 보일링은 아닌데 선장님의 지나가다가 대구 나가는 길에 시연이 있겠습니다. 뭔지 확인만 하고. 채비가 엄청 무식해요. 어마무시해요. 크기가 사백 그램짜리 메탈인데 무게가 <laughs> 장난이 아니야. 바늘도, 바늘도 엄청 커요. 보이세요? 선상문의는 수산항에 오시면 영자피싱호라고 있습니다. 영자피싱호로 선상문의 해주시면 되고요. 영자피싱호는 이제 캐스팅, 그러니까 삼치 고등어 지금 시즌에는, 그리고 무늬오징어 팁런, 그리고 먼바다 나가서 대구 선상낚시. 걸었어요?
오, 또 빠졌어.
숏 바이트가 계속 나지? 뭐지?
근데 바늘이 휘었어.
<clears throat> 음, 여기서부터 한답니다.
야, 이쪽으로 서야 돼.
이쪽으로. 제 오늘 초보 마음으로 온 겁니다. 대구도 처음이고 전동릴도 처음이라서 저렇게 달면 안 된답니다. 채비
위에다 두 개 다시면 돼요. 위에다가.
위에다가 두 개를 달래요. 바늘을. 밑에, 밑에 꼬리 쪽에는 바늘 훅을 달지 말래요. 밑에 꼬리 쪽에는 눈이 있는 반대쪽에는 훅을 달지 말래요. 바닥을 찍는 부분이라서 밑걸림도 생기고 좋지 않, 불리하답니다. 그러니까 위에다가 눈 쪽에다가 두 개를 달래요. 훅을. 일단 대구는 바닥에 있기 때문에 바닥을, 바닥 쪽에서 메탈을 노리는 게 기본이랍니다. 수심이 엄청 깊어요. 육십 미터까지 내려갔어요. 육십일 미터에서 멈췄어요. 그러면은 레바를 올리고 한 번씩, 한 번씩 들어주라고 그러는데 이렇게 들고 천천히 내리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래요. 잠깐. 시범.
이 상태에서 이렇게 낚싯대를 잡았으면은 잡은 상태에서 jerking이라는 걸 해줘요. 근데 대구 같은 경우에는 어떨 때 먹냐면 떨어지는 동작에 메탈을 받아먹기 때문에 이게 바닥에 이렇게 닿았으면은 조금 올려주세요. 조금 이렇게.
벌써?
아니, 바닥, 바닥인 것 같은데?
딸려오는데 문어?
아니, 아니. 통발인 것 같아. 아, 처음부터 통,
첫, 첫 캐스팅의 통발! 문어인지 통발인지 선장님 어금니 꽉 물었습니다 지금.
통발, 통발.
<laughs>
네가 올려야 돼.
제가 바닥에 너무 놨대요. 자, 보셨죠? 바닥을 너무 계속 찍고 있으면 안 됩니다. 저 메탈이 한 만 원 돈 하거든요. 시작하자마자 <laughs> 떨궜어, 메탈. 자, 이거는 제가 고등어 낚시할 때 가끔씩 쓰죠. 고추장 메탈 사백 그램짜리입니다. 사백 그램짜리. 제가 도보권에서 고등어 잡을 때는 사십 그램, 삼십 그램짜리 쓰는데 이거는 사백 그램이에요. 사백 그램. 스케일이 다릅니다. 두 손으로 해야 될 것 같아. 힘들어. 선장님처럼 어깨에 이렇게 끼고 하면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이거 진짜 거짓말 치고 내가 지금 고기는, 고기까지 못 잡아봤는데 스피닝 갔다 전동릴 넣어주고 스피닝 갔다가 하면은 이거 진짜 쇠가 만발이 빠진다 진짜 이거. 선장님과 제가 합치면 바다에 선상을 나오면 안 된답니다. 고기가 안 나온대요. 고기가 나랑만 나오면. <laughs> 아, 진짜 낚시하기 너무 좋아.
근데 고기가 안 나오잖아.
고기가 안 나와서 그렇지 낚시하기 너무 좋아. 들어주고 열심히 한번 해봐야지 뭐.
아니야, 나올 거야. 물 조금 살면 돼. 물이 좀 살아야 돼.
아, 훨씬 훨씬 가벼워. 백오십 그램짜리 쓰니까. 어, 뭐, 뭐가 좀 무거운데 근데? 잠깐만 있어봐.
물었네.
에?
물었네. 물었잖아.
뭐가 무거워요? 뭐가 무거워? <laughs> 뭐가 무거워? 오! 꾹꾹대 꾹꾹대! 크진 않은 것 같아요. 오! 오! 치고 가는 게 쳤어! 대구! 몇 센치 정도 될까요? 감이 안 잡히는데 대구를 처음 해봐가지고 일단 저의 예측으로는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인생 첫 대구입니다. 인생 첫 대구. 진짜 뭐 바닥에 걸린 것처럼 뭐가 묵직한 게 묵직하더라고요. 중간중간에 한 번씩 이렇게 꾹꾹 꾹꾹 하는 그런 손맛은 있네요. 이 용왕님이 그냥 안 줘. 낚싯대 하나 부러뜨리고 주저하나 대구. 오 미터. 와! 인생 첫 대구! <laughs> 오십은 되겠다, 오십. <laughs> 인생 첫 대구네, 인생 첫 대구. 내가 살다 살다 대구를 잡아보네.
<laughs> 선장님과의 컴플렉스를 깼어. 나 잡았어. 이 사이즈가 달라요. 사이즈가. 이게 작은 거라는데 뭐 고기처럼 입질 같은 그런 느낌은 안 받았고요. 그냥 묵직했어. 그냥 묵직해서 좀 가, 뭐 이상하다 감았는데 살짝 꾹꾹대는, 꾹꾹대는 느낌? 이 낚싯대 꾹꾹거리는 거 느껴지세요? 꾹꾹거리는 거? 꾹꾹. 이거는 예상이지만 사십은 넘는다. 선장님도 왔습니다. 더블 히트! 더블 히트! 그거 이런다니까. 내가 잡으면 <laughs> 한 마리 잡고, 잡으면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막혔어. 예! <laughs> 여기는 양양 수산항 앞바다입니다. 자, 더블 히트 선장님. <laughs>
이렇게 작아 보이잖아, 뒤에 있으면.
<laughs> 비슷해요.
똑같아.
<laughs> 쌍둥이. 괜찮게 잘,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여기 지금 수산항, 양양에 있는 수산항 앞바다입니다. 앞바다고 팔십에서 백 미터권이에요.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는데 한 사십 분 정도 무늬오징어 낚시 이 차 선상 이 차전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스타트. 스타트.
조금 의심스럽고
어, 그냥 캐스팅 게임이에요. 도보권에서 제가 하는 스타일은 비슷하게 할 거예요. 수심은 한 여기가 한 팔 미터? 칠, 팔 미터 정도 나오니까. 히트! 바로!
오,
바로 히트! 내리자마자. <laughs> 발 밑에 있었어.
바로 밑에 있어요. 바로 밑에.
작아요. 작아요. 작아. 고구마! 고구마 무늬오징어. <laughs> 고구마입니다. 바로 또 해볼게요.
어느에서 뺏었는데 그대로 빠졌어요.
날개를 떼버려. 히트! 사이즈 된다. 사이즈 된다.
걸렸다.
히트!
걸렸어.
묶고 갸프 형. 갸프.
팔백 그램. 오, 어떻게 이거 먹물 보이세요? <laughs>
아, 아까운 애기.
사이즈 됩니다 이거. 큰일 났어. 이제 선장님한테 혼났어. 먹물 다 뿌려놨어 배에다가. 아, 그래 사이즈 사이즈 한 마리 나오네요 그래도. 자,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선상낚시 나가가지고 대구 여섯 마리, 무늬오징어 두 마리 이렇게 잡았습니다. 무늬오징어는 한 사십 분 정도 했고요. 대구는 한 세 시간 정도 했네요. 한 세 시간 정도 했으니까 뭐 조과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 앞바다에도 대구도 많고 무늬오징어도 있고 확인했으니까 한번 놀러 오셔가지고 선상낚시도 한번 해보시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무늬를 꺼내야 되잖아. 야, 무늬 한 마리 크다.
아, 하나 먹을만해 저거.
음, 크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